자, 상황별 인사말입니다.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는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명확하게 목표가 설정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성과 관리를 위해, 위해서도 명확한 목표를 수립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게 목표 설정을 해야 된다. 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이런 목표 설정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명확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각적인 자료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 예를 들면은 서비스, 세일즈를 할 때 예를 들어 세일즈맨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세일즈맨이라고 한다면 명확한 목표 뭔가요? 다양한 목표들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신규 고객 발굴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고객과 몇 번 만났어. 그랬을 때는 정말 상품에 대해서 내가 상품 계약 또는 상품 정보 전달 등등등 세부적인 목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목표에 따라서 우리 다양한 준비 자료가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 상품 계약을 해야 되는데 자료 뭐가 필요해요? 계약서가 필요하겠죠. 또는 상품 카탈로그 필요하겠죠. 근데 이런 계약을 하러 가야 되는데 계약서를 내가 안 챙겨갔네? 그럼 안 되잖아요. 목표에 따른 다양한 자료가 같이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커뮤니케이션 수단, 어떤 수단을 활용을 할 것인가. 다양한 수단이 있을 수 있겠죠. 언어적인 수단이 있을 수 있겠고 비언어적인 수단이 있을 수가 있겠죠. 언어적인 수단은 정말 말 그대로 말의 내용이 해당될 수 있죠. 비언어적 수단은 뭐가 있을까요? 말을 하면서 내가 어떤 제스처를 어, 지어야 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될지, 이런 것들이 비언어적, 말로 하지 않는 다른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수단이 일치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을 어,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언어적 수단. 인사를 해. 고객을 만났어요. 근데 인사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고객님 하고 정말 밝은 목소리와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말은 안녕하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라고 하는데 비언어적 수단, 예를 들면 표정 자체가 얼굴이 웃질 않아. 그러면 뭐예요? 반갑다고 느껴지나요? 느껴지지 않죠. 일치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의 내용과 이 비언어적 수단이 일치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된다라는 거고, 전문 용어 사용된다 안 된다? 이거는 시험 문제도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인데 전문적인 용어 사용 하지 않아야 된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고객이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 예를 들면 고객님 이 씨피유는요 몇 헤르츠고요. 이런 거 여러분들 이해 잘 되나요? 고객님 이건 쿼드 코어고요. 이런 용어들, 물론 지금은 워낙 이런 용어들 많이 쓰긴 하지만 그래도 어렵다. 우리는 좀 더 쉽게 표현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게 직접적으로 의사를 표현하는 거 하고 읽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